아름다운 도시, 행복한 도시, 천부의 땅, 청두. 이 도시의 행복의 원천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나는 청두의 삼국문화 역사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청두의 생활 곳곳에서 삼국문화와 관련된 사람과 일을 발견한다. 공원에서 또는 찻집에서 사람들은 함께 청두의 삼국문화에 대해 이야기하고
的一个非常得力的助手，呃，刘备呃有了诸葛。
아이들을 데리고 삼국 역사 현장을 보여주며 이야기한다. 이처럼 청두 사람들은 청두의 삼국문화에 대한 자신감과 애정을 가지고 있다. 나는 삼국지 팬으로서 삼국문화에 열중했고 삼국지 성지인 청두 무후사에서 자원봉사 및 공익 해설자로 봉사하고 있다. 촉나라의 역사가 살아있는 청두 무후사에는 날마다 많은 이들이 찾아와 저마다의 영웅을 마음에 품고 경배하며 서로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제갈량에 대한 존경을 보았고 그들은 청두의 삼국문화 역사에 대한 이해를 교류하는 것을 보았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로부터 쌓인 역사 속에서 비롯된 것이고 그 역사는 우리에게 고향과 같은 원천이 되고 삶의 뿌리가 된다. 제갈량의 북벌을 따라가는 길이 얼마나 험한 길인지 이백은 촉도난에서 이를 표현했다. 청두에서 출발하여 험준한 산맥을 넘고 강을 건너 삼국의 역사는 그렇게 연결되어 갔고 그 역사는 다시 돌아서 청두에 안착하여 우리에게 삼국 역사를 들려준다. 두보는 청두에서 촉상을 지었고 청두의 아름다운 이름 금강송을 말하였다. 청두 무후사에는 촉나라의 이야기가 있고 영웅들이 있고 천팔백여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유비와 제갈량이 있다. 그들이 삼고초려로 만나서 천하 삼분지계를 꿈꾸며 수어지교의 관계로 멀고 먼 길을 돌아서 결국은 한 사당에 함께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무후사에 와서 이런 숭고한 군신의 관계와 충성에 대해 존경을 표하고 그들을 추모한다. 제갈량의 출사표를 마주할 때에 그의 鞠躬尽瘁死而后已 이 말에서 우리는 진정한 충신이 무엇인지 알게 되며 이러한 고귀한 정신은 시공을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감동을 주고 있다. 나는 청도 사람들의 행복한 이면에서 강한 삼국문화에 대한 자신감과 선호와 동경을 발견하고 이러한 역사에서 비롯된 삼국문화가 주는 행복감에 감동했다. 滚滚长江东逝水，浪花淘尽英雄。是非成败转头空。 역사 속에서 많은 영웅, 백성들이 불꽃같이 살다가 강물처럼 흘러가고 꽃잎처럼 지었으며 그 강물과 꽃잎은 다시 우리에게로 와서 우리의 삶의 원천이 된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에게 다가온 삼국문화 역사는 공기처럼 봄날의 꽃향기처럼 우리에게 스며들었고 오늘 우리는 청도 시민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